되게 지하 벙커 같아. 육교 밑에 이런. <laughs> 느낌 있어, 느낌 있어. 와, 시가파. 이게 다 시가 꽉인가 보다.
어, 완전 시가 냄새.
와.
제일 기본형이 이건가 봐요.
어, 향.
다 그렇게 고르는 거구나.
이만 오천 원짜리.
아, 이게 제일 기본.
아, 네.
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처음이시니까 제가 보여드리자면
네.
네.
제 입을 대실 곳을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.
네. 아, 네.
이런 식으로.
오.
그래야 드로우가 가능해지고요.
아,
네.
자, 변두리부터
음.
아, 테두리부터.
바람 때문에 살짝
어, 가려드리고 싶은데.
이렇게.
조심하세요. 이제 어두우면 잘 보이실
응.
네.
텐데 그럼 빨갛게 달아올라요.
네네네. 보여요, 보여요.
어.
그런 상태로
어.
네.
태우시면 됩니다.
아, 이거 진.